우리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으로 지으신 사람은 동물과 달라서 돌봄이 없으면은 살 수 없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동물은 태어나면은 비척비척하면서 일어나서 그 무리에 합류되어져서 갈 수 있지만은 사람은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은 누군가 돌봐주지 않으면은 살 수 없는 부족한 존재라 하는 겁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포도나무와 가지로 그렇게 비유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정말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 그러나 연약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특권이 있는 존재로 만드셨다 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에도 흉년은 올 수 있으며 신앙생활을 해도 실수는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십육 장만 보더라도 그 가운데에 어, 이삭의 실수가 나옵니다. 전반부는 실수가 나오고 중반부에는 하나님께서 그에 향한 정말 강력한 하나님의 극적인 그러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볼 수 있더라 하는 거죠. 원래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만 보더라도 아브라함 때에 흉년이 들었는데 또 흉년 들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이삭에게도 정말 흉년의 두려움이 오게 되었죠. 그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용기도 주시고 약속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정말 격려하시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말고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와 같이 용기도 주시고 약속도 주셨건만 그런데 이 이삭은 그쪽으로 가지 아니하고 환경을 이기지 못하여 그랄 땅에 거주하게 되었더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아내도 뺏길 뻔한 그런 실수를 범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약점을 호통을 치신 것이 아니라 돌보시고 보호하시며 그 극적인 도우심으로 건져주신 역사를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에 대하여 말씀하기를 은혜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삭이 잘해서 잘돼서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주신 게 아니고 백 배의 농사에 백 배를 얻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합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 배가 되어 왕성하고 창대해졌다고는 말씀하지만은 그 모든 원인은 하나님의 복을 주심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공로도 없고 자격도 없고 한 일도 없지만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정말 이와 같이 보존케 하신 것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실수했던 그때, 실패했던 그 땅에서 하나님이 백배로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올 수 있다는 거죠. 약속의 땅이지만은 형통만 있는 거 아닙니다. 흉년도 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할지라도 흉년도 오고 고난도 오고 위기도 찾아올 수 있더라 하는 거지요. 하나님은 그에 대하여 이런 것이 있을지라도 염려하지 마. 애굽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애굽으로 가지 말라. 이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주 그는 또 내려가서 이와 같은 봉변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할 수밖에 없더라는 거지요. 그와 같이 연약한 이삭에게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이삭의 샘을 파면 팔 때마다 물이 펑펑 나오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는요, 환난만 있는 게 아닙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살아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환난 중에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도 그와 같은 겁니다. 신앙인들은 매일 당하기만 하고 양보도 하고 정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망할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다는 거지요. 우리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들의 길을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이 그 걸음을 정하실 뿐만 아니라 나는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어, 바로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들이 걸식하는 것을 본 일이 없다. 의인의 사람들은 결단코 넘어진다 할지라도 아주 엎드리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들을 붙잡아 주시기 때문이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를 믿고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마지막에 가서는 잘 먹고 잘 살으면 좋겠는데, 아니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옛날 얘기를 보게 되면 옛날 얘기는 이와 같이 이렇게 해서 그들이 잘 먹고 잘 살았고 평안하게 살았다, 이게 끝이에요. 신데렐라가 왕자님을 만나서 평안히 살았더라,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옛날 얘기와 같지 않다는 겁니다. 형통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형통으로만 펼쳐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지요. 요셉이 해와 달과 별들이 그에게 엎드려 절하는 꿈을 꾼 다음에 팔자가 늘어졌습니까? 다 잘 됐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다윗이 사무엘이 자기 집까지 찾아와서 자기를 멀리 있는 자기를 끌어내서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그 가운데에 기름 부음을 받았으면 잘 돼야 될 텐데, 그런데 그의 앞날은 그렇게 잘 되는 것만 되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 굴곡이 있어서 높을 때가 있고 낮을 때가 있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같이 동반한다고 하는 거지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변하지 않는 분명한 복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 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인 줄 믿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했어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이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삭에게도 하나님이 밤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나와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죠. 최고의 복은 임마누엘이요, 최고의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가장 큰 은혜라는 거지요. 언제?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이 보면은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간 그때라는 말입니다. 거기서부터 브엘세바에 올라간 그때 하나님이 그에 대하여 다시 한번 그에게 평안을 약속하시며 함께하겠다고 하는 은혜를 말씀합니다. 브엘세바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곳입니까? 어, 그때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고 순종하여 바친 다음에 거했던 그 자리가 바로 브엘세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복을 주셨고 거기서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던 그 자리를 가르쳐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에 불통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러나 여러분과처럼 분명히 뒤돌아보면 굶어 죽었는가? 망했습니까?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 중에도 은혜를 베푸신 모습들이 나온다는 거죠. 이방 왕도 장군도 와서 그에 대하여 정말 내가 분명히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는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이에요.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엘라 엘 엘로힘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보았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들으리만큼 엄청나다는 거죠. 여러분과 저는 신앙인입니다. 신앙인은 여러분 이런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자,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다. 시작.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시작. 나는 하나님께 복을 시작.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이라 하는 겁니다. 신비한 일은요, 이삭이 움직이는 이것이 도망가는 것 같고 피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약속의 장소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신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손해도 크고 괴로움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 하나님이 브엘세바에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그 평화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결과를 보게 되더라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이삭이 잘해서 아니라는 거지요. 아멘 합시다. 못나서 은혜를 주시고, 아멘. 연약해서 은혜를 주십니다. 갈 길이 없어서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내가 잘나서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푸신 거라는 거예요. 제가 목회 삼십구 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동안에 있으면서 잘나고 빼어나고 모든 일에 아주 출중한 사람들은 다 떠나고 좋은 곳으로 간다고 그렇게 갔지만은 난 갈 데 없어요. 나는 여기밖에 없어요. 목사님께 도움은 안 돼도 기도만 해드릴게요 라고 했던 그런 사람들은 남아서 우리 교회를 버젓이 지키고 있더라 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갈 데가 없어서 여기에 머물러 있고 한 이것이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제게 주신 은혜가 되더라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복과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이삭이 그곳에 첫 번째 제단을 쌓고 두 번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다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제단을 쌓았고 두 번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거기에 장막을 칠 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 거기서 그 이후에 우물을 파는 일들을 했더라 하는 거지요. 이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놀라운 이삭에게 반전이 일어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삭의 하나님으로 변화되는 순간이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첫 번째 하신 약속의 말씀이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야, 그런 흉년이 들고 어렵고 이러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안 죽어, 망하지 않아, 염려하지 마. 앞이 캄캄하고 답답하고 불안할 때가 있지만 위기보다 하나님이 크죠. 흉년보다 하나님이 크시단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있는 그 이삭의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과의 정말 완전히 전환점이 되어지는 순간이 되었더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림의 떡이라는 걸 아십니까? 그림에 아무리 먹음직스러운 음식이 있다 할지라도 전혀 그것은 나와 상관이 없는, 나를 배부르게 할 수 없는, 현실적으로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종이 속에 있는, 종이 속에 계신 하나님, 역사 속에 계신 하나님, 과거 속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어떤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어떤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와서 배가 고파서 부엌에 들어갔대요. 그랬더니 그 부엌에 어, 아내의 쪽지가 하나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쪽지를 봤더니 거기에 다른 말이 아니라, 여보, 나 외출했어요. 당신, 당신 식사는 요리책 이십오 페이지를 찢어 잡수세요. 요리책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거 찢어 잡숴봐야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삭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조상의 하나님, 성경 속의 하나님, 설교 속의 하나님, 과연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어떤 관계냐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삭은 아브라함의 하나님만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자기 하나님이 됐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신학교 때에 카타콤이라고 하는 기도실이 있었습니다. 그 기도실에 들어가면은 불을 켜면 물론 환한데 대부분의 기도를 하기 위해서 불을 끄고 기도를 하고 기도 소리만 막 나는 소리가 있어요. 어, 기도하는데 그 안에서도 기도방이 또 다시 있어요. 다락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서 저는 기도하기를 좋아했어요. 혼자 그 위에 올라가서 막 기도를 하는데 밑에서 기도하는 한 사람의 기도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근데 그 기도 소리에 이스라엘의 여호와야 하고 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근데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이스라엘의 여호와여 하고 소리를 지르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오늘날 신앙생활 때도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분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지요. 교회 안에서도 수십 년을 신앙생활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많은 사람이 갈등을 느끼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 하나님이 누구신데, 그 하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인데, 그분을 만나지 못하면 여전히 목사님의 하나님이 되고 여전히 성도들 아버지 어머니의 하나님 되지 내 하나님은 아니더라 하는 겁니다. 저는 목사님들 모임 가운데에 특별히 기억나는 분이 하나 있어요. 그분이 개척 때 얼마나 힘들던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랬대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 되기 전이겠죠. 하나님 나의 장인어른 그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모님의 기도는 하나님이 잘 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본인의 기도는 안 들어주는 것 같아서 하나님 나의 장인어른이요 이렇게 했다고요. 하듯이 그 하나님이 과연 누구의 하나님이냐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삭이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것을 만나 그것을 완전히 깨달아 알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 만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하셔야 되고요. 여러분과 언약을 세우셔야 한다 이 말이요. 그것이 없이는 여전히 목사님의 하나님이고 여전히 성경 속에 과거 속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만 말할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내 인생의 하나님이 되셔야 하고 내 인생의 삶의 주인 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삭에게 아버지는 매우 크고 위대한 분으로 여겨졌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하나님은 너무나 크신 분이라고 생각했지만은 자기는 작아서 감히 라고 하는 생각에 자신도 없는 믿음을 자기가 고백하고 있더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은 죽었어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이삭은 죽었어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야곱은 죽었어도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더냐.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믿음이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라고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자기 부모님은 굉장히 아주 위대하다고 생각하고 믿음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때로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이 부모에게 가려져서 하나님을 못 보는 경우들도 많고, 자기가 더 작아지고 나중에는 그 하나님 만나기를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건 착각이고 오해입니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부모가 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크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다른 아브라함이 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라 이 말이죠. 그 하나님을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것. 부모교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하나님, 참 그 하나님 위대하신데 나도 그럴 수 있을까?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고요. 여러분들은 더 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몫이 다 그들에게 가까이 있더라 하는 거지요. 이삭의 한 일은 다른 거 아닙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해 주신다 하는 거지요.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십삼 절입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를 믿는 자는
아멘. 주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삭에게는 이제 구원에 주어진 하나님의 주신 이 은혜의 예배가 누구를 위한 예배가 아니고 나의 예배가 됐다는 겁니다. 누구를 위한, 누구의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되어졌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방 왕도 장군도 와서 고백하며 그런 말을 하는 이유는요, 이삭이 복의 근원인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재정도 세워지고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세워졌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교회 때문에 여러분이 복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은 것이지 우리 때문에 교회도 이렇고 저렇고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입니다. 정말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나무가 가지를 살리는 거지 가지가 나무 살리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착각하고 있어요. 내 헌신, 내 헌신과 내 능력과 내 모든 것들에 대한 모든 피와 땀과 이런 모든 것 때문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이삭이 브엘세바로 올라간 것도 있지만 복을 주시는 것까지는 자기가 만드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던 그런 말씀들은 다 어디 가고 하나님이 다른 곳으로 바뀌어버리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더라 하는 겁니다.
브엘세바로 갔던 그곳, 정말 가까워지게 옮겨졌던 그곳, 이삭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거기에서 자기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셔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한국말에도 서울 올라간다고 그러죠. 지형은 높은데 서울에 갈 때는 올라간다고 합니다. 상경한다고 합니다. 지방에는 내려간다고 합니다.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는 내려가는 곳이지 백오십 미터나 지형이 내려가 있는 곳이지 올라가 있는 지형은 아니거든요. 근데 성경에는 브엘세바에 올라갔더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이 아닙니다. 과연 신앙이 올라가고 있느냐 하는 거지요. 여러분의 일 년 동안에 살아오면서 교회와 주의 종과 말씀과 기도로 가까워졌다면 올라가는 것이고요. 성공하고 교회와 멀어졌다면 내려가는 겁니다. 병석에 누워 있어도 회개하고 기도의 끈을 붙잡고 있었다면 올라가는 것이고요. 실패했어도 또 기도의 자리에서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다면 올라가는 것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성공과 이런 모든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예배를 잃어버렸으면 내려가는 거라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실패했어도 힘들어도 고난이 왔어도 오늘 예배 자리에 온 것 올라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모든 것 정말 하나님께 내려놓고 브엘세바로 올라가듯 예배로 올라가고 신앙으로 올라가는 복된 신앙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에게는 베델로 올라가라 하나님 말씀하셨고 야곱은 베델로 올라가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곱에게는 베델이 있었고 바로 이삭에게는 브엘세바가 있었습니다. 우리 마지막 마지막 여러분들이 예배하면서 은혜로 마무리하시고 또 새해는 은혜로 시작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